서브 리시브부터 2단 연결까지 아주 완벽한 선택.
예.
아!
안쪽에 떨어집니다. 시작이 좋습니다. 우리 카드.
신으뜸의 서브 득점이죠?
오늘 경기의 첫 단추를 잘 꿰고 있습니다. 왼쪽에서 다가갑니다.
직선 들어왔어요.
신으뜸 주먹을 불끈 쥡니다. 지금은 신으뜸 선수의 스텝을 보니까 역동적인 움직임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죠. 직선 쪽 아주 정확하게 봤죠?
날카로운 서브 김강국 머리 위쪽 왼쪽으로 갑니다.
붙었어요.
쳐냈습니다.
지금같이 이제 부정확한 토스 처리가 아주 좋다는 얘기죠. 지금도 아주 빠른 스윙으로 블록아웃을 만들었습니다.
짧은 리시브 신으뜸 레프트 공격 손 맞고 벗어납니다.
신으뜸 블록아웃. 자, 이강원 머리에 맞았죠.
신으뜸의 블록아웃 득점. 박진우의 서브 넘어갔어요.
아, 황두현이 너무 흔들려요.
다이렉트로 신으뜸의 득점. 황택의 머리 위쪽 뒤쪽으로 돌아서 들어갑니다.
자, 신으뜸.
차단했습니다. 오른쪽 공격까지 막혀 말았습니다. 날카로운 서브 커버했습니다. 김강국. 신으뜸 공격 시도 반대각 벗어납니다.
야, 이게 또 연결이 안 되네요.
신으뜸 선수의 확실히 달라진 부분도 한 번 실수를 했다고 해서 절대 주눅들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레프트 공격 시도 주저앉으면서 디그 성공. 다가갑니다.
아, 밀어 때린 신으뜸.
신으뜸 철에게 시도.
야, 이 신으뜸 영리해요. 배구 잘합니다.
예, 재치 있는 득점까지.